대단해! 선인이 돼서 하늘을 나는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건 내가 기억 속의 달궁전 마차를 본떠 만든 것이지. 오랜 세월이 흘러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큰 문제는 없을 게야.
달 궁전 마차! 우와, 달 궁전 마차를 타는 날이 올 줄이야! 그럼 그때의 자백은 달에서 일한 거야?
일? 흥미로운 표현이로군. 그런 셈이지. 나는 본래 인간을 인도하는 천사 일족이었으나 우연한 기회로 달의 사자로 임명되었다.
어? 달의 사자? 더 높은 등급의 천사 같은 건가?
달의 사자는 그저 하나의 직책일 뿐. 천사든 다른 존재든 누구나 달의 사자가 될 수 있어.
그럼 달의 사자가 너 말고도 더 있다는 거네?
그렇지. 기억이 명확하진 않다만 따오기로 변신하는 동료가 있었던 게 희미하게 떠올라.
따오기? 설마 달의 사자들은 전부 동물로 변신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라우마도 달의 사자겠네? 걘 사슴으로 변신할 수 있거든. 달을 읊는 사자도 달의 사자 아닌가?
달을 읊는 사자? 그건 잘 모르겠구나.
알겠어. 봐! 저기 찻잎을 파는 상인이 보여!
그래, 가자.
우와, 하늘에서 보니까 진짜 예쁘다!
이곳의 민가는 리월항과 많이 다르군. 지형에 맞춰 지어졌고 구조도 정교해서 독특한 아름다움이 있어.
응, 완전 예뻐.
흰 벽과 회색 기와가 푸른 차밭과 어우러지고 날렵한 처마와 곧게 선 문루가 조화를 이루는구나.
어쩜 이렇게 예쁠까?
동물의 울음소리와 농부의 목소리가 뒤섞여 생기 넘치는 전원 풍경을 그려내고 있어.
너무 예쁘잖아.
너 글을 배운 적이 있느냐?
왜?
예쁘다는 말밖에 할 줄 모르는 것 같구나.
아름답다는 말도 알아.
알겠다. 그럼 먼저 찻잎을 파는 농부가 있는지 찾아보자.
저기 봐, 차밭에 누가 서 있어. 왠지 익숙한 얼굴인데 설마 노향양인가?
노향양이 누구지?
아휴, 가서 인사하면 기억날 거야. 우와, 하늘에서 내려다보니까 논밭이 너무 예쁘다.
우뚝 솟은 산맥과 굽이치는 언덕, 겹겹이 쌓이면서 조화를 이루는구나. 참으로 색다른 절경이야.
그러고 보니 여긴 너랑 인연이 깊은 곳이야.
나와 인연이 있다고?
응, 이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어. 샘에서 백마가 뛰어나와 암왕제군의 전투를 도왔다는 이야기야. 기억 안 나? 예전에 이쪽에서 은거했잖아.
그랬던 것 같기도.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엄청 으스스한 곳이 나와. 거기도 너랑 관련 있을지 몰라. 되게 오래된 진법이 있는데 그 안에 마신의 잔해가 봉인되어 있거든.
마신의 잔해?
응! 리월 사람들이 그 마신의 이야기를 팔기연도도라는 노래로 엮기도 했어. 혹시 이건 기억나?
도도? 아, 팔문 칠문진 이야기인가.
맞아! 기억났구나!
그래, 생사를 안정시키고 유명을 가르는 마신 분해였지.
어? 마신 도도의 이름이 그거였구나.
그리로 가봐야겠다.
무망의 언덕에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오싹해졌어. 객경, 오랜만에 만난다는 그 친구, 왠지 느낌이 이상해요. 어? 누가 말하는 소리가 들려. 내려가서 확인해보자. 왕소객잔까지 날아간다고? 너무 눈에 띄는 거 아니야. 객잔엔 사람도 많다고.
응? 선인이 현신하면 객잔의 몸값이 더 올라가는 것 아닌가? 도리어 사장이 우리에게 감사해야지.
너 진짜 뽐내는 거 좋아하는구나.
이 객잔은 모양도 특이하고 주변 풍경도 수려하구나. 백마여관의 새 주인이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가게 이름을 바꾼다는 게 이해가 돼.
백마 여관의 새 주인? 아, 노향향의 아버지 말이지? 너도 그 일 알고 있었구나. 사실 나는 암왕여관 같은 이름으로 바꾸면 더 경쟁력 있을 것 같아.
그래도 나쁠 건 없지.
어? 넌 반대 안 해? 선주의 규칙을 거스르는 건 싫어할 줄 알았는데.
시간은 늘 내일로 향하는데 규칙만 어제에 머물러서야 되겠느냐. 그런 건 오늘을 사는 사람이 결정할 일이야.
오, 너 생각보다 꽉 막힌 사람은 아니구나.
시간은 흐르고 세상은 변하니 나는 세월 속 한낱 티끌일 뿐. 그 암왕제군조차 세월의 강을 떠다니며 전과 달라지지 않았더냐.
종려? 종려는 예전에 어떤 모습이었는데?
그건 또 다른 이야기지.
도착했군.